음.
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입니다.
론.
반가워요. 오늘은 제가 거의 모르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네.
저번에 제가 위시리스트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브랜드인데 나실님도 처음 접하시는 브랜드고 제 생각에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이 브랜드에서 잠깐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그쵸? 네. 네.
약간 요런 네, 취지로.
음, 취지로. 네, 취지로 그렇게 해서 오늘 기획을 했습니다.
네.
저번에 위시리스트에 보시면은 론님이 다섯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그 중에 하나니까요. 보고 오세요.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건다고?
<laughs> 링크를 건다고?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첫 번째부터 그런 제품을 가지고 나와서 저를 당황시켰던 그 브랜드.
네. 의도는 없었는데 당황을 하셔서 제가 당황했네요.
네. 오늘 되게 기운이 없어 보이시는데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 저녁을 안 먹고 와서 <laughs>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저녁을 안 먹고 지금 급하게 리뷰를 한다고 또 집에까지 가서 오늘 도착한 택배를 또 막 들고서 막 왔더니, 오늘 소개드릴 브랜드는 갤러리 디파트먼트라는 브랜드고요.
<laughs> 네. 네. 응. 네. 어떤 브랜드죠? 네, 아, 전혀 임팩트 없어. <laughs> 네, 아, 진짜. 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갤러리 디파트먼트입니다. 뭐 이런 거 없어요.
제품 사진만 보고서 실망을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혹시 실물을 보시고서는 생각이 조금 바뀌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음, 그쵸. 지금 오늘 착장도 다 갤러리 디파트먼트 옷이잖아요.
네, 제가 평소에 <laughs> 좋아하던 브랜드라서 오늘도 역시나 뭐 티셔츠, 바지, 양말까지 제가 이제 맞춰 입고 나왔고요.
보고서 놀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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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끝나고 풀착장 한번 모델 포즈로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참 살면서 이런 날이 오기도 하네요.
<laughs>
모델을 다 해보고.
네. 갤러리 디파트먼트 오늘 한다고 해서 좀 조사를 해봤거든요.
네.
근데 어, 되게 예쁜 옷이 꽤 있는데 왜 이 옷이었을까?
음.
<laughs> tie-dye로 되어 있는 후디 제품이더라고요.
아, 예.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핸드 페인팅으로 되어 있는 상품들이라든가 말씀하신 tie-dyeing 되어 있는 상품이라든가 청바지를 리폼해가지고 약간 나팔바지 형태로 만든 상품들이 이제 대표적인 상품들인데, 저는 이제 이 상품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네. 아. 왜요? 코로나를 너무나도 기념하고 싶으셨나요?
아, 근데 사실 <laughs> tie-dyeing 제품이나 그런 핸드 페인팅 제품들은 이미 구매한 것들이 있어요.
<laughs> 아.
다른 제품이 뭐가 없나 이제 서칭하는 와중에,
네. 아, 역시 찐 팬이네요.
네.
그럼 한번 떨리는 마음으로.
네. 저도 언박싱이라는 거를 난생 처음 해봐가지고 어떻게 잘 할지 모르겠는데 급하게 가져오느냐고 포장지도 뜯지 않고 왔어요.
네, 저도요. 네. 그래서 더 신비롭고 좋아요.
배송대행사의 약간 로고가,
짜잔, 우와!
네, 이런 거 이제 쿨하, 쿨하게 이렇게 버려주고 <laughs> 보통 이렇게, 어우, 더럽네.
우와! <laughs> 우와! 아니, 잠시만요.
<laughs> 네, 뭐가 많네요.
잠시만요. 멈출게요. 타임. <laughs> 그래도 새 상품인데, 그쵸?
네, 근데 원래 이래요.
집에 있는 거 가져온 거 아니시죠?
예, 원래 이래요.
자, 우와! <laughs> 네.
어, 이 반응은 뭐죠? 갤러리 디파트먼트 상품을 구매를 하시면은 이렇게 컨버스 가방이 같이 와요.
네. 음,
팁이 있다면은 상품을 하나 사나 두 개 사나 상관없이 캔버스 가방은 하나밖에 안 와요.
하나밖에 안 해요?
혹시나 이제 캔버스 가방을 여러 개 갖고 싶으시다면 개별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거기엔 또 맹점이 있는 게 개별 구매를 할 때마다 또 배송비는 또 따로 드니까, 그리고 올 때마다 봤는데 여기 들어가는 이 프린트가 매번 바뀌더라고요.
갖고 싶으면? 아, 진짜요?
저는 이거는 지금 처음 보는 프린트인데 갤러리 디파트먼트 북 클럽이라고 되어 있고 뒤에는 Take Your Vitamin D.
오, 북클럽. Take, take your.
제 생각에는 코로나로 집안에 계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햇볕 좀 보라고 약간 이런 메시지를 써주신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그럼 이제 상품을 볼까요?
네. 따란 따라. 와, 완전 꼼꼼하게 포장돼 있다.
어? 네, 생각보다 뭔가 네.
뭐야, 빌지도 있네, 여기. 아니, 이거 말고 하나 더 사셨네요.
네, 그냥 하나 구매하는 김에 티셔츠, 기본 티셔츠 하나 더 샀어요. 여름이고 하니까 여기 같이 있어요.
그것도 가져오셨어요? 어, 같이 있어요.
네, 네, 네.
언박싱 하는 거군요.
빌지도 멋있게 버리고 트렁크나 다이어리에 붙일 수 있는 이런 스티커.
아,
기본적으로 스트릿 브랜드는 이런 거 하나씩 보내주죠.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이런 속지를 빼면은 딱 제가 구매한 티셔츠 두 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짜잔. 짜잔. 얘는 진짜.
네, 생각보다 저 지금 보고 깜짝 놀랐는데 화면보다 더 많이 해졌네요.
아니, 잠깐만요.
네, 마음의 준비가 안 됐나요?
마음의 준비가 안 됐으니까 얘부터 해주세요.
아, 얘부터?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얘는 어떤 티냐면은 심한 가공이나 워싱을 통하지 않고 갤러리 디파트먼트에서 파는 기본 로고 티고, 갤러리 디파트먼트가 특이한 게 pre-order 아이템들이 많아요.
네.
보통 페인팅이 되어 있다거나 청바지 같은 류는 대부분이 pre-order라서 주문을 하면은 한 한 달 이상 정도 이제 시간이 걸려서 제품을 받아보게 되는데, 요런, 네, 맞아요.
어. 오. 아, 입고 있어야 오는 제품이군요. 네.
그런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미리 제작을 해놓고 뭐 매장에서도 판매를 하고 온라인에서도 바로 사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아. 음. 따라라. 오.
열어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로고가 있고요.
네. 와, 진짜 크다. 근데 티셔츠 이거 사이즈 몇이에요? <laughs>
제가 일 회 때 말씀드렸는데 투행나입니다. 네. 전 투행나가 나오는 브랜드만 사랑하기 때문에 뒷면을 보시면은 네.
우와. 아, 그쵸.
또 이렇게 기본 로고가 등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다른 멘트가 쓰네요.
어? 맞습니다.
디파트 데라 갤러리.
이거는 갤러리 디파트먼트의 불어 버전이에요. 아, 프랑스어입니다.
아.
불어가 아니고, 불어는 옛날 말이죠. 네.
아, 네.
<laughs> 보통 기본 로고티가 이제 영어 버전이 있고 불어 버전이 있는데, 아, 프랑스어 버전이 있는데 <laughs> 디자이너가 프랑스에서 잠깐 있었던 적이 있었다고 해요.
음.
미국에 비해서 파리에 있을 때 느꼈던 약간 문화적인 풍족함이라든지 이런 거에 인상이 되게 깊어서 가끔가다 이렇게 제품의 프랑스어 버전을.
네. 네네. 음. 미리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군요.
그렇기는 한데 구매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마음에 드신다고 생각이 들면 바로 사야 되고 제작해둔 수량이 없어지면 바로 솔드 아웃이 되더라고요.
아, 그럼
제가 이 제품 같은 경우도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사이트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벌써 내려갔어요?
네, 기본 영어 버전이 새로 올라왔고 요 프랑스어 버전은 지금 내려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다 솔드 아웃? 음. 얘는 얼마였나요?
의류 제품 중에서 가장 저렴한데 백사십오 불이었고요.
음. 아, 그럼 한 십육만 원?
우리나라, 그렇죠. 미국 정가로 십육만 원 정도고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이십만 원 초중반에 아마 음.
음.
판매가 되고 있을 거예요. 종이택, 뭐 주의택 이런 거 허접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십만 원?
네. 사이즈 택도 보시면 그냥 허접하고 라벨도 보시면은 뭐
<laughs> 아니, 허접하다고 얘기하시면 안 되죠.
이 브랜드의 핵심이 허접함의 핵심이거든요.
그 가격이 사실 잘 느껴지지 않는 제품이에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렇죠.
라벨도 보시면 그냥 이렇게 두 줄로 뚜룩뚜룩 박혀 있고 가품이 이미 많아요.
어, 맞아요. 있다고 봤어요.
인기가 많다 보니까 알리익스프레스나 네이버만 찾아보셔도 가품이 엄청나게 많고, 예를 들어 이런 라벨 같은 봉제라든지 옷에 들어가는 봉제가 꼼꼼하고 튼튼하게 잘 박혀 있으면 가품이고, 좀 약간 삐뚤빼뚤하고 이런 건 보통 스티치라고 하는데, 이런 스티치의 간격이 촘촘할수록 좀 고급 옷이고 좀 넓게 치면은 싸죠.
아, 인기가 많군요. <laughs> 네. 어. 음. 네. 네.
스티치의 퀄리티가 낮은 게 정품이라고 보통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오히려 반대네요.
네.
되게 매력적이네요.
<laughs> 네.
네, 매력은 있습니다.
특이할 건 없어요. 그냥 미국 사람들이 보통 많이 입는 스트릿 브랜드에서 차용하는 그런 사이즈 스펙을 가지고 있고, 몸통 옆에 절개가 없어요.
원판으로 되어 있는 거군요.
네. 보통 ring spun이라고 하는 니트를 짜는 기계 중에 예전부터 이제 클래식하게 짜오던 방법이 있는데, 편직을 할 때 이렇게 통에 돌아가듯이 편직을 해서 이제 몸통을 만드는 방식이거든요.
음.
옛날 방식을 사용해서 만든 아메리칸 핏을 가진 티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빈티지함을 주기 위해서 완성 후 워싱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몇 번 입고 빨면 이런 데 다 늘어나는 소재 같은데.
네. 음, 그게 또 맛이죠.
아, 저, 저, 저 당, 저 당초에 알 수 없는 이 갤러리 디파트먼트의 세계, 그쵸?
네. 네. 그리고 이런 로고 프린트들이 실크 스크린으로 해서 사람이 일일이 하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잘 찍혀서 나온 경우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 바지 같은 경우는 보시면 되게 흐리게 찍혔잖아요. 찍는 사람의 강도라든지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위치라든지 프린트의 약간 퀄리티가 바뀌기도 합니다.
그런 거예요? 어. 동일한 옷이 전혀 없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물론 브랜드에서 프린트를 찍을 때도 사람이 수작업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는 해요.
그쵸, 그쵸.
근데 보통 이제 퀄리티를 컨트롤을 하기 때문에 동일한 퀄리티로 프린트가 찍히도록 공장에서 그런 걸 매니지먼트를 하는데, 여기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개인이 찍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옷마다 이제 다름을 옷의 personality라고 생각을 하고 제품을 운영을 하고 있죠.
오히려 텐션 떨어지는 것 같아서. 네, 이제 본론.
아, 근데 갤러리 디파트먼트 옷을 제가 입어보니까 제일 큰 장점이 있어요.
네. 네. 뭐예요?
보통 새 옷을 사면은 입을 때 좀 불편하잖아요.
네. 왜요? 새 옷 느낌 나고 너무 좋은데?
그런가? 전 새 옷을 입으면 좀 불편한 게 있거든요.
네.
어디 뭐 묻을까 약간 그런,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사자마자 헌옷 같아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laughs> 노심초사한다고요? 음. 그게 과연 옷을 사는 사람들의 취지와 맞는 건지 저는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지만, 뭐.
네. 그래서 이제 착용할 때 너무 제 마음이 너무 편하다 보니까 손도 되게 자주 가고, 빨았다고 해서 처음 샀을 때랑 느낌이 그닥 다르지 않아요. 처음에도 헌옷 느낌, 여러 번을 빨아도 헌옷 느낌, 계속 새 갤러리 디파트먼트를 산 느낌?
그러니까 뭔가 좀 다른 세계에 존재하는 사람들의
그러면은 두 번째 티셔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oh my god.
짜잔! 짜잔! 아니, 먼지 날리는 것 같아요, 옷에서.
이 냄새가 홍대나 동묘 이런 빈티지 샵에 가면은 마스크를 꼭 써야 되는 그 먼지 냄새 있어요.
<laughs> 네.
그 먼지 냄새가 나요. 음,
의도한 거예요? 아니면 진짜 거기에 있다 온 걸까요?
거기에 있다 온 거죠. <laughs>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엘에이에 있는 이 갤러리 디파트먼트 매장을 가시면은 실제 빈티지 옷들과 같이 진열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런 냄새가 날 수도 있고, 빈티지 워싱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
프로세스상 그런 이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약간 이제 옷, 옷에 약간 보풀애기 냄새라고 하죠.
와, 진짜 신박하다.
앞에는 사진에서 봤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이 빈티지 워싱 자체가 화면에서보다는 되게 심하고 멋있게 되어 있네요.
멋있게? <laughs>
좀 전에 탄성을 질렀던 이유가 oh my god, 뒷면을 보시면 뒷면 사진이 없더라고요.
짜잔. 네.
전 그래서 뒷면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금박으로 화려하게 로고가 되어 있을 줄이야.
네. 네.
사실 아, 금박은 제 취향이 아니라서 네.
이 부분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아하. 그럼 어떻게 resell 하시나요?
아, resell은 안 할 것 같고 그냥 입을 것 같은데 네.
네. 뭔가 슈퍼맨 같아. 금박 붙어 있어서.
네. 그때 이제 경악하시 어우, 네, 좀 심하긴 하네요.
아, 제가 좀 먼지 알레르기처럼 있어서 이게 후훅 들어올 때마다 코끝이 간질간질한 느낌?
제가 그때 경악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뭐 가위로 자른 듯한 소매. 근데 이제 옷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일단은 공정이 되게 많이 들어갔다.
네.
그래서 약간 비쌀 수밖에 없겠다.
어...
이런 느낌이 확 드는, 일단은 가위로 자르는데 이제 사람 손이 들어갔죠.
네, 포인트를 잡아주시죠. 네. 네, 일 번, 이 번.
구멍도, 네, 구멍 내느냐고 힘들었겠죠?
네, 구멍을 몇 개나 냈어요.
네, 구멍도 이렇게 내느냐고 힘들었을 거고, 목도 이렇게 다 뜯었어요.
오, 그쵸? 어.
목 부분도.
그럼 어떻게 뜯어요?
기계 중에 앞에 이렇게 맷돌 같은 게 이렇게 조그만 게 돌아가는 기계가 있어요.
네. 어.
살짝 살짝씩 되면서 청바지 같은 경우에 데미지 가공할 때 그런 기계를 많이 써서 작업을 하시거든요.
네.
데미지 작업을 하신 거고, 이런 것도 다 한 땀 한 땀 수작업을 해주신 거고.
<gasps> 와, 이게 여기, 여기는 진짜 완전 헐었네요.
네. 티셔츠를 한 이십 년 정도 입으시면 나올 법한 looking에 이게 원래는 검정색 티셔츠였을 텐데, 그렇죠.
그쵸? 여기 봐봐, 여기 이런 컬러가 막 군데군데 다 엄청 바랬어요. 마치 운동 엄청 하고 돌아다니는데 땀 이렇게 옷에 스며든 그것처럼. 조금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여름에 이걸 입고 아무리 땀을 흘려도 소금 자국을 판별할 수 없다.
아, 네.
이런 프린트를 보시면은 지금 들어간 컬러가 하나, 둘, 셋, 네 가지잖아요. 사람들이 다 수작업으로 실크 스크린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건 지금 앞판을 놓고 네 번을 작업하셨다는 얘기예요.
어, 하나 찍고 하나 찍고 와우.
네. 컬러별로 다른 티셔츠에 비해서 공임이 더 많이 들어간, 그렇기 때문에 이 티셔츠는 반팔 티셔츠 중에서는 조금 가격이 센 편인데 이백오십 달러고요.
음. 네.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삼십 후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을 거예요.
삼십 후반대요?
네.
초반대도 아니고?
네. 이백오십 불을 단순 계산만 해도 삼십만 원 돈이 가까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관부가세 가게의 마진을 또 붙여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정확한 우리나라 판매 가격은 모르겠지만 삼십만 원 후반대 아니면 사십만 원 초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후반대. 저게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파트 단지 가면은 다 하나씩 갖고 있는 초록색 통 혹시 아시나요? 네.
홍대나 동묘 같은데 빈티지 샵을 가셔서 발품을 팔면은 비슷한 티 사실 수 있어요.
네. 나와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 그쵸.
뭐 다 각자의 사정이 있는 거니까요.
기대했던 만큼입니다.
네. 그런가요? 뭔가 좀 더 이제 브랜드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다거나 애정이 생겼다거나 그런 거는 없으시고요.
네?
네, 그럼 일단은 먼지가 많이 나니까 제가 한쪽으로 좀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네. 네. 어, 네. 어우, 네. 감사합니다. 어, 네. 갤러리 디파트먼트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뭔가 네이밍부터 좀 멋있지 않나요? 나 혼자 산다 에피소드 중에 유아인 씨가 나오신 적이 있어요.
네.
소탈한 모습으로 추리닝 바람에 쓰레빠를 신고 그 장면을 보면서 사람들은 아, 유아인이라는 대스타도 집에서는 추리닝 바람에 슬리퍼 신고 굉장히 소탈하게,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약간 경악을 했던 게 그때 이제 위아래로 입으셨던 제품이 갤러리 디파트먼트 제품이었고요.
네. 음. 네. 아. 음.
셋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사시려면 십만 원 정도를